30년간 같은 자리를 지켜온 작은 카페 은하수. 60을 넘긴 주인 순애에게 이곳은 청춘과 눈물, 그리고 평생의 죄책감이 스며든 삶의 마지막 안식처였다. 찾아오는 손님도 이제는 드물었지만 그녀는 매일 아침 문을 열고 낡은 LP 플레이어에 음반을 올렸다. 벽에는 희미하게 바랜 트윈 폴리오 포스터가 걸려 있었고 시간은 여전히 느리게 흘러갔다. 어느 비 내리는 오후 젊은 남자가 다방 문을 열고 들어왔다. 요즘 보기 드문 젊은 손님이었다. 그는 조용히 창가 자리에 앉아 커피를 주문했다. 남자는 창밖을 바라보다가 문득 작은 목소리로 오래된 자장가를 흥얼거리기 시작했다. 순애의 손이 떨렸다. 커피잔이 흔들렸다. 그 선율은 20살의 어린 나이에 품에 안았던 아기에게 불러주던 평생 단 한 번도 잊은 적 없는 그 노래였다. 그 노래 어디서 들었어요? 순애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남자는 잠시 머뭇거리다 조용히 입을 열었다. 고아원에서 들었어요. 저를 맡길 때 제 어머니가 남긴 카드에 이 자장가 가사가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내 아들이 이 노래만은 꼭 기억하게 해달라고요. 순애의 눈가가 순식간에 붉어졌다. 그녀는 젊은 시절 아이를 낳았지만 부모님의 반대로 갓난아들을 고아원에 맡겨야 했고 그 후 평생을 죄책감과 그리움 속에서 살아왔다. 남자는 조심스럽게 낡은 종이 카드를 꺼냈다. 세월에 바랜 흐릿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엄마가 많이 사랑한다. 언젠가 꼭 다시 만나자. 순애는 카드 뒷면을 보는 순간 숨이 멎었다. 거기에는 그녀가 젊은 시절 떨리는 손으로 급히 써넣은 이름이 남아 있었다. 남자는 눈물을 글썽이며 미소 지었다. 찾는데 오래 걸렸어요, 엄마. 순애는 눈물을 흘리며 그의 손을 꼭 잡았다. 비 내리는 작은 다방 안에서 낡은 LP가 돌아가는 소리와 함께 잊혔던 청춘과 모정이 되살아났다.